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정재훈입니다. 자, 구월 이십오일 장 마감 후 오늘 장중에 오전 오후 말씀드렸던 종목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전장 말씀드린 종목은 줌인터넷이었는데요. 우리 종목 이야기할 때 이런저런 이야기 안 하잖아요. 간단하게 가격 구조, 핵심적인 가격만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종목 매수 가격은요 삼천이백오십 원이 진입이었습니다. 아, 기준가가 삼천팔백구십 원에 잡혀 있고요. 보시다시피 기준가보다 한참 아래 잡혀 있습니다. 삼천팔백구십 원 기준가, 일 차 임계점이 오천칠백오십 원이에요. 그리고 이 차 임계점이 칠천이백사십 원인데 지금 현재 매수가하고요, 그리고 기준가 사이에 리턴가가 잡혀 있어요. 그래서 시장 상황도 그렇고 사실 지수가 움직이면은 중대형주 이상의 종목군들이 조금 더 유리하게 움직일 수 있는 조건이거든요. 그리고 연휴 이후에 그런 흐름들이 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서 자세한 시황과 관련된 부분들은 제가 짧게 코멘트를 다시 남겨두도록 하고요. 어, 현재 구간에서 길게 볼 게 아니라 짧게, 짧게 본다는 전제하에 리턴가 삼천육백오십 원까지 오늘 당일에 단타로 좀 보려고 했던 종목인데, 사실 오늘 그래서 손절도 되게 짧게 잡아놨어요. 어, 손절가를 어, 삼천백사십 원에 붙여놨거든요. 아침에 진입한 이후 위에 가면은 짧게 청산을 하거나 내려오면 그냥 짧게 손절을 하는, 이 종목은 이제부터는 목표를 조금 더 올려서 기준가까지로 볼 수 있고요. 기준가 삼천팔백구십 원을 가는 도중에 잠, 어, 뭐 중간에 엮인다거나 물량이 좀 쏟아져 나올 여지가 있다면, 어, 삼천육백오십 원 구간에서, 어, 반을 청산을 하고 또 나머지 반은 삼천팔백구십 원 구간에서 정리를 하는 전략으로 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기준가를 좀 비비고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을 좀 두고요. 그러고 나서 이후에 더 갈 수 있다고 하면 임계점까지 가는 전략 뭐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, 또 그 사이에 리턴 값도 잡혀 있고요. 거기까지는 이제 그때 가서 변화가 들어오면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고, 줌 인터넷은요 오늘 RICH A.I 카톡방에서 우리 선임연구원께서 어, 쏴주신 종목입니다. 흐름이 한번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. 어, 종목 대응과 관련돼서는 제 입에서 그리고 RICH A.I 선임연구원과 수석연구원들이 이야기하는 종목들 어, 다 어, 말씀드린 가격은 오게 되어 있어요. 어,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착오가 생긴다거나 문제 있으면은 또 그 종목 갖고 수익을 못 본 건 다른 종목으로 또 대체를 해드리니까 카톡방, 어, RICH A.I 카톡방 우리 에, 방송 링크에도 들어가 있고요. 지금 현재 영상에도 들어가게 될 텐데 무료 카톡방 들어오셔서 장중 대응과 관련된 부분들 어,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줌인터넷 이렇게 짧게 말씀드리고 다음 종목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